농사를 질 땅이 부족한 대한민국은 바닷가 곳곳에 간척사업으로 땅을 만들어 소금기 있는 땅을 부자들은 거들떠보지 않지만 땅 한 평 없는 사람들은 먼 훗날에 희망을 걸고 간척지 소금 땅에 금을 긋고 다니거나 헐값에 구매하여 행복한 미래를 꿈꾸곤 합니다. 모눈종이는 엿장수 플랫폼으로 벌어들인 돈의 칠십 퍼센트를 사회에 환원하는 방법을 찾던 중 바닷가 간척지처럼 가상공간에도 간척지를 만들어 주민들께 나누자는 착상에 현물 광고로 벌어들인 수익을 널어놓은 사이버 간척지를 모눈종이 모눈처럼 잘게 쪼개어 주민에게 나눈다는 의미로 이천팔 년도에 회사 이름을 모눈종이라 명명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눈종이 로고가 뜻하는 바는 영역 확장을 위해 간척지에 부지런히 금을 긋고 다닌 사람은 좀 더 넓은 땅을 가질 수 있고 회원으로 가입한 사람에게 의무적으로 나누어주는 땅만 배당받은 사람은 기본 수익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